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21장을 가지고 나눌 건데요. 오늘은 기도해 주셨듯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있는데요. 우리 모두 기도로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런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의 사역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이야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에 가실 때 이 시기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시기가 언제였는지 이제 요한복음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12절에 보면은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라고 요한복음에선 얘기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이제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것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세계 곳곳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인 시기였어요. 이제 사도행전 2장에서는 이제 성령님이 임하실 때 내용이 있거든요. 그때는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8장에서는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의 내용, 이제 내시와 그 둘이 나눴던 내용이 나와요. 그때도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서 내려가는 길에 이제 만난 거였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명절이 다가왔으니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이제 유대인들이 모였던 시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한 가지 일을 준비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세요. 감람산 벳바게에 이제 도착했을 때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 두 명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너희는 이제 나귀와 매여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볼 거야. 그러면 그것을 풀어서 나한테 데리고 와라 라고 명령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누가 너에게 이것을 어떻게 쓸 거냐 라고 만약에 질문을 한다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얘기하라. 그러면 그들이 보내줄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우리 4절에서 5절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 즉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성취하시려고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이 끌고 온 나귀 새끼, 그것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그때 어떤 무리가 등장하거든요. 누가복음 19장 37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미 감람산 내밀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이제 37절에 보니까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 있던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있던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찬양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본문 8절에서 9절에 보니까 자신들의 겉옷을 펴고 길바닥에 펴고 그리고 나뭇가지를 베어 그것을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에서는 오늘 종려주일이듯이 종려나무가지를 두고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고 해요. 이 호산나, 이 호산나라는 이제 말은 히브리어 말로 읽으면 호시아나라고 하거든요. 그걸 이제 한국말에서 호산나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호산나라는 말이 이제 처음 등장하는 것은 이제 할렐 시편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할렐 시편이라는 불리는 게 시편 113편부터 이제 118편인데 그 시편에서 118편에서 이 호산나라는 단어가 나와요. 우리 시편 118편 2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이제 여기서 호산나라는 단어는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 부분이 호산나라고 해요. 이 부분이 바로 호산나의 기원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짧은 기도문이 찬양의 외침으로 사용됐던 것이죠.
이 호산나라는 말은 구약시대에 초막절에 이제 성전 제단 주위를 돌면서 환호성과 함께 호산나를 외쳤다라고 합니다. 신약에서 이 외치는 이 호산나는 메시아의 구원을 호소하는 동시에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격한다는 이제 그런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이제 많은 무리가 예루살렘 성 밖에서 온성이 소동할 정도로 이제 호산나 하면서 외치니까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이게 무슨 소란이냐, 이게 무슨 일이냐 라면서 물어봐요. 근데 여기서 온 성이 소란하다, 소동하다라고 한 것은 과장법을 사용했거든요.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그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소동이 있었다라고 이제 과장법을 사용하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왜 소동이 일어났는지 어떤 사람이 와서 물었으니까 그걸 답변을 해야겠죠? 이제 그에 대한 답변이 우리 11절인데 우리 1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무리들은 예수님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성경을 좀 어느 정도 읽어봤다 싶으면 의문점이 하나 생길 거예요. 온 무리가 이제 나뭇가지를 들고 자신들의 옷을 바닥에 깔면서까지 호산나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찬송을 하고 있는데, 왜 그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묻는데 나사렛에서 이제 나온 선지자라고 답변을 했을까요? 이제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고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날 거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2장에서도 보면 동방의 박사들이 그리스도 이제 헤롯 왕한테 와가지고 그리스도가 나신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헤롯 왕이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물어봐요. 그리스도가 나시는 곳이 어디냐 라고 물어보는데 그 답변이 바로 마태복음 2장 6절이거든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입니다 라고 이제 구약 선지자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어딜까요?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고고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중기 청동기 시대에 처음으로 사람이 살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나사렛이라는 이름이 혹시 구약에 몇 번이 나올까요? 몇 번이 나올까요? 퀴즈입니다. <laughs> 네. 한 번 나올까요? 막 두 번 나올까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이 나사렛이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이사야 11장 1절에 보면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이 메시아가 어떤 뿌리에서 날 것인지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제 나사렛이라는 말은 찾는데 왜 이사야서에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가 나서 이 부분에서 가지, 이 가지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나짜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렇게 나짜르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이 나사렛이라는 말은 한국식 발음이에요. 그렇다면 이 나사렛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읽어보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나자레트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이 나짜르, 나자레트라는 이제 말로 간접적으로 내가 바로 이새의 가지에서 난 메시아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어떻게 보면 보여주고 계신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마지막 사역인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가신 말씀이에요. 예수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이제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 스가랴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예언을 성취하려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그때 많은 무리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라면서 환호성을 막 부르짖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떤 예수님, 어떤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보면은 16장에 처음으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세요. 그리고 부활하실 것까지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말씀하시지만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시면서 꾸짖으세요. 그리고 17장에서 또 한 번 더 말씀하세요. 갈릴리에서 또 한 번 더 말씀하시거든요. 그때는 제자들이 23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또 한 번 더 말씀하세요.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나오거든요. 그 어머니가 이제 예수님께 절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마태복음 20장 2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함께 명하소서. 아멘. 이 어머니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요. 엎드리면 절하면서 부탁을 합니다. 나의 아들 두 명을 주의 나라가 이제 임하실 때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라고 부탁을 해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아직 내 뜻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한탄하시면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나서 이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하소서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서로 싸우기까지 해요. 너네가 잘났냐 너가 잘났냐 하면서 막 싸우기까지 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러 왔으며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한다라까지 말씀을 하세요. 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1년을 넘게 다녔을 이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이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다. 이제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저 로마를 깨부수고 우리에게 자유를 선사하신 후 우리한테 한 자리씩 주시는 거 아니겠냐. 왜? 예수님께서 직접 뽑은 12명의 제자니까.
다시 저 찬란했던 다윗 왕이 통치했던 시대처럼 다시 우리도 영광스러운 자리로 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애초에 이 당시 메시아 사상조차도 로마의 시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었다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원전 이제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고 586년에 남유다마저 멸망을 해요. 그리고 나서 나라가 없으니 이제 방랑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등장하면서 고레스 칙령이라는 것을 듣고 이제 다시 가나안 지방으로 몰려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나라는 없었어요. 헬라 제국 그리고 로마 제국이 차례대로 들어오면서 분열 왕국 이후로는 자신들의 나라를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오병이어 사건 때도 무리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서 강제로 왕을 삼으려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리를 급히 도망가시기까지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성 밖에서 예수님과 같이 동행했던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 모든 것을 보았던 자들이 드디어 우리를 로마의 지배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메시아가 왔다고 생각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쳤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왕처럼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지 않아요. 왕이라면 위풍당당하게 나귀가 아니라 말을 타고 그리고 개성가를 울리면서 예루살렘 성에 입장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을 타시지 않고 나귀 중에서도 어린 나귀를 타시면서 낮은 자세로, 왕의 자리에 있으시나 낮은 자세로, 즉 겸손하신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당시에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다라고 얘기해요. 요한복음 12장 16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아멘. 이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말씀이 바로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그 메시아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야 그때서야 깨달았다고 해요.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이 당시 시대의 메시아관은 우리가 들었고 우리가 직접 성경을 읽었던 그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메시아를 찾았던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재의 삶, 자신들의 삶인 로마의 지배로부터 구원해줄 메시아를 찾고 있었다고 해요. 강력한 군사를 이끄는 왕, 전쟁을 일으켜서 로마로부터 구원해줄 왕, 그 왕을 찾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듯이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의 모습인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20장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 이제 이 한 주, 이제 내일부터 특별 고난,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준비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 이 한 주를 기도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달리셨는지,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묵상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 새벽 기도회 한 주간 동안 주님, 우리 마음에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 되셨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강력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